우리 치과의사들이 이 보면 딱 느낌이 와요. 아, 여기 어금니에는 이 임플란트 못 심겠다. 틀니 오래 끼신 분들 이런 분들 많아요. 그거를 부작용 생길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이십 대 치아를 팔십 대까지 이팔청춘 김성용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 탄은 뭐냐면 어떤 케이스냐면 틀니 오래 끼신 분들 중에 치아가 없으면 잇몸뼈는 싹 없어져 버려요. 잇몸뼈에 치아가 탁 박혀 있고 그 치아가 그 어떤 기능을 할 때 이 잇몸뼈는 그걸 버텨주는 역할을 하는데, 치아가 없으면 잇몸뼈가 별로 하는 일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는 당연히 뭐 영양분도 별로 안 보낼 거고 하니까 양도 쭉 줄어들어서 이렇게 뼈도 약 싹 없어지고 질도 막 떨어져요. 질이 떨어진다는 거는 예전에는 나무 토막처럼 좀 단단한 뼈였는데 갈수록 스폰지처럼 말랑말랑한 뼈가 돼버려요. 밀도가 떨어진다고 하거든요. 그런 환자가 케이스입니다. 오늘 볼 환자는 틀니를 오래 끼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잇몸뼈가 많이 없어졌는데, 우리 아래턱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밑에 신경이 지나가니까 뼈가 너무 많이 없으면 신경이 너무 가까워서 임플란트를 도저히 심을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. 아래턱 하악 구치부 어금니에는 임플란트 수술을 할 수 없는 케이스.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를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볼 환자분 먼저 한번 소개해드리면 오십칠 년생이니까 육십육 세, 육십육 세 남성이에요. 틀니를 오랫동안 꼈고 수원에 사는 분이에요. 수원에. 그리고 우리 병원에는 주변 친구, 우리 병원에서 치료받았던 분의 소개로 우리 병원에 오게 됐습니다. 소개가 많이 오죠. 이제 저희 병원에 온 이유는 뭐라고 얘기했냐면, 틀니 오래 꼈다. 입안에 치아가 하나도 없다. 그 틀니 너무 불편하다. 그래서 임플란트 해보고 싶다. 전체 임플란트 해보고 싶다 라고 우리 병원에 왔어요. 근데 와서 엑스레이를 처음 찍었는데 이런 모습인 거지. 우리 치과의사들이 이 보면 딱 느낌이 와요. 아, 여기 어금니에는 이 임플란트 못 심겠다. 지금 치아가 하나도 없잖아요. 지금 입안에 이 아래턱, 여기가 지금 아래턱뼈죠. 여기가 아래턱뼈, 이게 아래턱뼈고 이게 위턱뼈잖아요. 근데 지금 여기 입안에 치아가 하나도 없잖아요. 입안에 치아가 하나도 없어요. 딱 특징적인 게 지금 양쪽 아래턱 어금니 부위에 뼈가 상당히 없어요. 이거를 이제 씨티로 좀 자세히 보면, 씨티로 보면 이제 이런 모습이에요. 제가 표시 한번 해볼게요. 예, 제가 이제 표시하는 이게, 이게 이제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에요. 이 길을 따라서 아래턱 뼈 안에서 감각신경이 지나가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이 어금니 이 부분을 보면, 이 부분 봐볼게요. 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봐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자, 이 부분 보면 뼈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길이 한번 재볼까요? 길이 재보면 한 사 밀리미터. 근데 우리가 임플란트 심을 때 이 신경하고 조금 떨어져서 심는단 말이에요. 한 보통 한 삼 밀리미터 정도는 떨어뜨려서 심어요. 좀 안전하게. 근데 지금 이 잇몸뼈의 최상단에서 신경까지 거리가 한 사, 오 밀리미터야. 근데 우리가 임플란트 정말 짧아도 육 밀리미터거든요. 육 밀리미터 정도? 물론 뭐 제조사마다 더 짧은 것도 있지만 그래도 한 육 밀리미터 정도. 보통 제일 많이 심는 게 뭐 팔 점 오 밀리미터 이런데 지금 신경까지 거리가 사, 오 밀리미터잖아요. 그러면 칠 밀리미터짜리 심으면 신경 침범해버린 거잖아요.
그러면 부작용 생기죠. 신경 손상 부작용 생기잖아요. 틀니 오래 끼신 분들 이런 분들 많아요. 아, 아래턱 어금니에는 임플란트 도저히 심을 수 없구나. 우리가 신경을 손상시키면서까지 할 수 없으니까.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. 어, 이거를 풀 아치라 부르더라고. 풀 아치. 먹어서 보면 턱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여기 치아가 막 배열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걸 아치라고 해요. 아치. 아치라면 전체, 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. 전체를. 그래서 이거는 요즘 풀 아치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뭐 all on five, all on six, all on four라고 불러요. All on five라고 하면 그게 무슨 말이냐면 all, 한 턱의 모든 치아가 on five, 다섯 개 임플란트 위에 얹어진다. All on four면 네 개의 임플란트 위에 전체 치아가 다 놓여진다. 그런 뜻이거든요. 그거를 요즘 또 풀 아치라고도 부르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, 이분은 그런 방법을 했어요. 보면 우리 어금니에다 임플란트 못 심으니까 지금 요 신경과 신경 사이에, 사이. 여기는, 여기는 신경이 없거든요. 여기는 신경이 없어요. 그러니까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여기까지만 오거든. 신경이 여기다가 딱 여기까지 오거든요. 그러니까 좀 요 신경 바로 앞쪽에다가 임플란트를 다섯 개씩. 그쵸? 왜, 왜 여기다 어금니에다 심을 수 없으니까 앞쪽에다 심고 이 전체에 치아 전체를 한 덩어리로 이 다섯 개 위에다가 탁 얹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all on five라고 불러요. 모든 치아가 on, 다섯 개 위에 올라가 있다 이 말이에요. 위에는 우리가 임플란트 아홉 개 심었잖아요. 위에는 이제 우리 소위 말하는 전체 임플란트 방식인데, 이거는 그럼 전체 한 덩어리를 아홉 개 임플란트에 완전히 얹느냐? 그렇지 않아요. 이거는 보통 세 덩어리로 나눠요. 세 덩어리. 이렇게 세 덩어리로 나눠서 보철을 완-, 치아를 완성하거든요. 그러니까 임플란트는 이렇게 같이 묶어주면 좋은데, 한 덩어리를 완전히 다 위에 올리면 역학적으로도 사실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고, 두 번째는 어디 하나 깨지면 전체 다 갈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 얘기 하려고 그러는데, 이 풀 아치 혹은 all on all on four 이 방식은 이 보철 전체 중에서 어느 부분이 깨지잖아요. 그럼 전체 다 바꿔야 돼요. 그게 너무 큰 단점인데, 왜 이 방법 하냐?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. 어금니 임플란트 심을 수 없으니까. 근데 틀니는 너무 불편하고 이제는 그만 끼고 싶어. 그러니까 이제 이 방법을 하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단점이에요. 장점은 우리가 무리하게 어금니 수술을 하지 않으면서 전체 임플란트 때와 동일한 그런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생활은 엄청 편하죠. 치료 최종적으로는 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 일 날 임플란트 수술을 처음 했고, 최종적으로 다 완성한 거는, 치아를 전부 다 완성한 거는 이십삼 년 사월에 최종적으로 마무리됐어요. 왜 오래 걸렸냐면 위턱뼈도 별로 없단 말이에요. 위턱뼈 어금니 쪽에 뼈가 너무 얇아서 상악동 거상술, 그 뼈 이식을 되게 많이 한 케이스예요. 근데 그거를 기다리느라고 좀 오래 걸렸어요. 뼈가 너무 없는 환자분들은 뼈를 충분히 만들고 임플란트 심어야 되거든요. 무리하게, 예전에 제가 임플란트 부작용 얘기했을 때도 뼈가 너무 얇은데 그거를 빨리 끝나려고 무리하게 하다가 부작용 생긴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뼈가 그 얇으면 뼈를 먼저 만들고 시간을 충분히 주고 단단해지면 임플란트를 심어줘야 그게 단단하고 부작용 안 생기고 오래 간단 말이에요. 그것 때문에 오래 걸린 거예요. 사실은 아래턱이나 다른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. 뼈 이식을 많이 하면 기간이 좀 길어져요. 그거는 뭐 그만큼 뼈가 얇다는 뜻이에요. 적, 부족하기 때문에 그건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. 그거를 무리하게 빨리 하면 이제 부작용 생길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
처음에는 치아가 하나도 없는 모습, 마지막 완성된 거는 이 정도면 저는 치료 잘 된 것 같은데 보기에도 좀 깨끗해 보이죠? 이런 분들 실제로 얼굴 보면, 얼굴을 보면 진짜 얼굴의 모습이 확 달라지거든요. 훨씬 나이도 젊어 보이고 훨씬 사람이 웃을 때 말할 때 이 표정이 다르거든요. 확실히 자신감 있는 표정이 나와요. 그게 확실히 보이거든요. 사회생활하거나 이제 일상생활할 때도 확실히 사람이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, 아주 치료가 잘 된 케이스다. 그래서 내가 틀니를 너무 오래 껴서 임플란트 못해요 라는 얘기를 들은 분도 계실 거예요. 아, 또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거, 어떤 병원에서는 그런 방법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거를 이 영상을 통해서 알게 돼서 좋은 치료받고 행복하게 살길 바랍니다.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